제 뒤에 오시는 분의 신들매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섰습니다. 저들은 늘 형님 형님 하는데 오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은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고 했습니다. 찬양대 찬양 감사하고요. 현재 전 세계의 NGO, Non-Governmental Organization은 1천만 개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10명 중에 1명은 NGO에서 일하고 있으며 2013년에 미국의 성인 인구 25%가, 다시 말씀드리면 6,260만 명의 자원활동가가 일하는 시간이 77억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 77억 시간을 돈으로 환산해 보면은 1,730억 달러라고 합니다. 만약 NGO가 하나의 나라라고 할 것 같으면은 경제 규모는 전 세계의 5번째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경제 규모가 12번째라고 하죠. 1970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밥 피어스라고 하는 분이 시작한 Samaritan's Purse International Relief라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빌리 그램 목사님 아드님 프랭클린 그램이 회장입니다. 전쟁의 희생자들, 빈곤자들, 자연재해, 질병과 고통을 당하는 전 세계 100개 이상의 나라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는 단체입니다. 이 단체는 해마다 Christmas Child Shoebox라고 하는 것을 어린아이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데, 처음 시작할 때 그 박스에 들어가는 물품은 7달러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shoebox를 850억 개를 나누어 준 단체가 Samaritan's Purse입니다. 또한 지구촌에 재난이 생길 때에 제일 먼저 재난 지역에 가서 단체가 바로 Samaritan's Purse라고 합니다. 이제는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로만 하는 것을 원치 않고 사랑을 실천하는 말씀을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비슷한 한국교회 봉사단 코리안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것이 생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국내 첫 민영교도소 김삼환 목사님께서 이사장으로 계시면서 여주에 소망교도소를 지었습니다. 선교 기초부터 한국교회는 사회적 섬김과 봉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복음을 전해왔습니다.
기윤실에서 2013년 통계를 보면 사회봉사 활동을 가장 많이 하는 종파가 기독교 41.3%가 되고 1위죠. 두 번째로 가톨릭이 32.1%라고 했습니다. 죄송하지만은 불교가 하는 것이 6.8% 순으로 나왔습니다. 2007년 태안 원유 유출 사고 때 보면은 사고 발생 후에 4개월간 방제 작업을 직접 동원한 자원봉사자가 17만 명인가 하면은 기독교인이 자원봉사한 것은 80만 명을 비롯해서 전체 130만 자원봉사자가 밥 자동차를 운영했고 방제복 공급을 해줬고 그리고 서해안의 주민 위로와 치료 사업을 적극적으로 해주었습니다. 또한 2015년 한국교회 통계조사의 자료를 보면은 지역사회 섬김의 경우 전체 교회 중 91.4%가 최소한 한 종류 이상에 관련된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섬기는 활동에 참여하는 교회가 전체 75.1%라고 했습니다. 사회정의 실현 활동에 참여하는 교회는 전체 51.1%라고 했습니다. 또한 한국교회 사회적인 약자 중에서도 독거노인, 노숙인, 미혼모 사역과 NGO를 통한 간접적 지원에 활동하며 참여하고 있는 교회가 엄청 많. 얼마 전에 극동방송이 시리아 난민을 위해서 컨테이너 하우스를 지어주기 위해서 생방을 5시간 해봤습니다. 400채가 들어왔습니다. 400채를 지어주고 났는데 성경에 최 회장께서 극동방송 좋은 일 했는데 성경에서 1000채를 해주겠다고 돈을 보내시더라고. 그래 1400채를 해줬는데 외무부 장관이, 지금 현재 외무부 장관께서 나라에서 해줄 것을 민간이 해줬다고 나라에서 300채를 해서 지금 요르단의 시리아 난민을 위해서 컨테이너 하우스 1700채가 지어졌는데 집집마다 다 태극기를 갖다 붙여놨습니다. 이러한 한국교회 사회적 봉사와 섬김에 아주 크고 여전히 한국 사회에 전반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봉사활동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계속해야 되는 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왜 한국 대형 교회를 비난만 하고 선한 일하는 것을 밝히지 않는 엔티 기독교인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미자립 교회가 못하는 것을 대형 교회가 하고 있는데 적어도 이디오피아의 제일 큰 병원을 세운 것도 명성교회가 세웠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41장 10절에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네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라고 바로가 요셉한테 한 얘기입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예배도 중요하고 성경 공부도 중요하고 기도회도 중요하고 전도 선교도 중요하고 목사님 제자 훈련도 중요해요. 그러나 목회와 교회 성장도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신앙생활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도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과 도움의 손길을 펴는 섬김과 봉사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섬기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에 온 것은, 예수께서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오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섬기시기 위해서, 봉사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보시면서 서로 발을 씻기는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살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에 내가 주와 또한 선생이 되어 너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다고 했습니다. 요셉은 아직 나이가 젊었을 때 자기 나라도 아닌 남의 나라의 총리 직분을 맡은 것을 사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애굽 사람들을 살릴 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 자기 친족을 살릴 수 있는 위대한 섬기는 자요 봉사자였습니다. 뉴욕시에 있는 전화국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낱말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나라고 하는 말을 제일 많이 쓴다고 합니다. 통화 5,000통을 들여다보니까 적어도 나라고 하는 말을 쓴 것이 3,999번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중요하고 내가 제일이고 나 하나만 편하고 나 하나만 잘 먹고 나 하나만 잘 살면 되지, 이웃이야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봉사를 한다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하는 것이 진짜 봉사입니다. 대형 교회에 엔티 기독교인들이 많이 좋지 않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엊그저께 저희 방송국에 그동안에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극동방송에 헌금한 게 얼마냐고 통계 좀 내달라고 그래서 2003년서부터 지난해까지 순복음교회에서 극동방송에 헌금한 액수가 17억입니다. 여긴 뭐 놀래지도 않네.
그게 없으면 우리는 북한에다가 방송을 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순복음교회에서 적어도 여주에 있는 소망교회 지을 때 아마 몇십억을 냈을 거예요. 큰 교회가 아니면 사랑의 교회도 냈지. 예. 어떻게 민간 교도소를 짓습니까? 세계 의문이라고 하는 톨스토이의 글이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이 글에서 인생론과 행복론을 이야기합니다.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언젠가? 두 번째로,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군가? 세 번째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톨스토이의 대답을 들어보세요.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시간은 지금, 현재 가장 제일 중요한 시간이라고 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은 누군가? 현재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언가? 현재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에게 선한 일을 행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옆에 사람 보세요. 내가 당신한테 선한 일을 행할 테니까 돈 줄까 옷 줄까 한번 물어보세요. 오늘 디아코니아 코리아 엑스포 출범 예배를 드리면서 한국 교회에 이 단체의 사역을 통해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25장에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우리가 언제 그런 일을 했습니까? 물어보니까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한국 교회여, 한국 성도님들이여, 참 큰일 하십니다. 참 좋은 일 하십니다. 참 멋진 일 하고 계십니다. 코리아 디아코니아 희망의 봉사단 축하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